오늘 빌립보서 2장 3절 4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을게요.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또 자기 일을 돌볼 뿐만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라. 참 귀한 말씀이에요. 오늘 이 말씀 좀 생각해 볼게요. 미국의 그 농구 스타 가운데 조던 보헤넌이라는 선수가 있어요. 미국 아이오와주와 대학교 농구팀의 역사를 새롭게 쓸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. 이제 자유투에 성공하면 25년 동안 이어오던 학교 기록을 경신할 수가 있었어요. 그러나 이 사람이 일부러 골을 넣지 않았답니다. <laughs> 희한하죠? 왜 그랬을까요? 1993년 그 대학의 농구 선수로 있던 크리스 스트릿이 연속으로 34번의 자유투를 성공시킨 다음에 며칠 만에 자동차 사고로 목숨을 잃었답니다. 보헤넌은 스트릿의 기록을 깨지 않고 그 사람을 기리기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. 보헤넌은 자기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이성을 보여줬습니다. 우리는 젊은 용사 다윗의 삶에서도 이와 비슷한 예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다윗이 자기를 따르는 오합지졸들과 동굴에 숨어서 지날 때 자기 고향 베들레헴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고 싶어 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은 두려운 블레셋 군대가 그 우물가를 점령하고 있었습니다. 용감하게도 다윗의 전사 3명이 블레셋 요새 지역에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물을 가져와서 다윗에게 주었습니다.
그러나 다윗은 그 물을 자기가 받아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다윗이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이러면서 그 물을 하나님 앞에서 그냥 하나님께 부어드렸어요. 가능하면 무엇이든 낚아채는 사람들이 종종 보상받는 이 세상에서 이 얼마나 강한 사랑과 희생을 보여주는 행동인지요. 그런 행동들은 단순한 상징이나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. 어떻게 우리 자신이 드러난 것 대신에 다른 사람들과 그 다른 사람들의 노력을 더 높이 평가해 줄 수 있을까? 그것입니다. 어떻게 우리의 사랑의 행위를 하나님의 사랑처럼 나타낼 수 있을까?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. 여러분, 우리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해서 우리 자신의 필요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필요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. 아멘.